와, 씨. 아까 바이저 어딨지? 링스 바이저. 아, 근데 링스 진짜 오랜만에 쓴다. 이거랑 그러면은 얘랑 좀 시너지가 맞을 만한 갑바가 후루가 어울리나? 근데 목 맞고 사출하는 거 아니야? 나도 지금 그게 좀 걱정이긴 함. 어? 야, 씨, 이것도 달려? 아니, 또 데스 섀도우 마스크가 달리네? <laughs> 아씨. 아, 이거 RT 껴가지고 안 될 줄 알았는데 되는구나. 잠깐만. 갑자기 님들 또 드는 생각이 있어요. 458 말고 이거 어때요? 아니, 어차피 힘도 만렙이겠다. 탱크 만들자 그냥. 오, 지리긴 해. 저격 scav가 낯선 것 같은데? 와, 사운드 아예 안 들린다. 일단은 택티컬 웨이팅 해야죠 뭐. 아, 근데 올만한데. 도락스 one tap 났네? 아, 근데 얘들아 진짜 제발 한번 와줘라. 어, 이 PMC다. 아, 컷. 야, 반동 없어. 야, 근데 프로필 봤더니 이런 무장이야. 뭐지, 이 야, 약간 이럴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개웃기겠네? 너씨 내 거 먹지 마. 내 거 먹으려고 존날라고 자식이, 어? 어? 야! 무장 좋은데요? 오, 소리 핀데요? 무장 엄청 좋은 애였네. 솔딘 버려. 어? 솔딘 챙길까? 혹시나 모를 사운드 플레이를 할 수 있으니. 이거 1층인데?
꿀잼 각. 이건 유저다. 2층으로 하나 갖고. Put your hands up! 중남 컷. 아까 중국어 들렸어. 어? 야, 나동에 흥국이. 어떻게 하지? 잡으러 가볼까요? 여기 기다려야 되나? 아니면 잡으러 가야 되나? 쟤 느낌 쎄한데? 왜 자꾸 나한테. 이상한데? 쟤 뭐야? 이거 peeking 한번 해봐야겠다. 이거 맞추면은 얘 핵이거든? 근데 일단은 예광탄은 아닌 것 같은데? 어? 컷. 얘다. 후! 야, PKP 개 좋아졌는데요? 야, PKP 엄청 좋아졌어. 진짜, 아니, 꾸라가 아니라 리얼임. 아니, 이거 반동이 왜 이리 좋아졌냐? 아니, 이 정도라고? 수류탄 던졌고. 불안한데? 오! 아니, 뭐야? 아니? 와, 뭐야? 아, 이게 이렇게 죽는다고? 아, 개억까다, 진짜. 아, 뭐 이렇게 죽어. 아, 개 많이 잡았는데. 뭐임, 내 링스, 씨. 아, M67이야, 하필. 아니, 이게 안 들렸다고? 너, 이거 맞나. 자, 이러면은 링스 말고 이제 알틴 껴야죠. 그러면은 얘 끼면은 이번에는 약간 초록색으로 깔맞춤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나 쏘는 건가? 아니다. 저 있다. 불안하다. 총소리 한 번만 더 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와, 좋았어. 오, 고마워요, 알틴! 덕분 살았어요. 와, 반응 늦게 했는데도 씨, 뚝배기가 살려줬다. 아, 설마 옆쪽 안으로 들어오겠어? 아, 오지마. 아. 어. 혹시 하나 더 있다. 아, scav야? 죽을래? 깜짝 놀랬잖아. 쟤가 끝이겠지? 아, 근데 더 있으면 난 죽어야 돼, 이거. 됐다. 무스킷은 버립시다. 안 먹어도 돼요. 탄 뭐야? 와, PS탄에 죽을 뻔했네? 이런 탄에 갈 뻔했단 말이야? 큰일 날 뻔. 와, 씨. 아니, 다 깨졌어. <laughs> 아니, 뭐 이런 데 있어, 얘는 또. 아니, 미쳤네. 아니, 근데 그리고 왜 아까 조준이 왜 안 되냐? 대 알틴. 아, 사랑합니다, 알틴님. 알틴이시여. 아직도 일을 하시는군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씨, 야, 옵션값 다 했다, 솔직히 말해서 이거. 아니, 옵션값 다 했는데, 진짜로? 그저 빛. 나는 신기한 게 뭔 줄 알아요? 잼이 안 걸리는 게 신기하네. 이거 내구도 지금 80몇이란 말이야. 일단 벗어. 안 보여. 시야 확보가 중요해, 더. 오, 개편한! 아, 이런 세상이었군요. 오, 너무 좋아. 오, 이런 느낌이었구나. 이거 어디에요?
여기 안쪽인가? 기숙사 아니야? 야, 근데 안 보여. 바이저가 깨져가지고. 이거 어떻게 이거 싸운다 만다 어떻게 할까? 여러분들의 선택은? 집에 가자고? 아, 근데 이거 성능 발휘 못해 이거. 솔직히 말했어. 맞아 맞아, 이게 맞아. 저게 점프가 될 때가 있고 파쿠르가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네. 뭐야? 와, 뒤에 있었어. 와, 뭐임? 나동에 있다는 건데? <gasps> 뭐야 이거? 와, 지금 맨 끝에 있다. 니들 못 봤죠? 맨 끝에 있는 거. 근데 얘 혼자 아닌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잡았고. 가동이 하나 있고. 나 또 잡았고. 쟤가 쟨가? Clearing 좀 꼼꼼하게 하고 가동 다시 싸우러 갑시다. 어? 사람 있다. 근데 일단 무장이 좀 맛있긴 하거든요? 어디냐가 문제인데 일단 있는 건 확실해. 어딨냐. 분명히 엎드린 소리 들었는데. 아, 잡았다 씨. 어딨나 했다 이 자식아.
됐다. 하고 일단 애들이 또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파밍 일단은 잡은 것들은 미리 먼저 파밍 다 해놓죠. 어우, 피라냐 이거. 씨, 큰일 날 뻔했네. 갑바 바꿀까? 갑바 바꾸는 거 어떻게 생각함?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주격 보험하자. 이게 낫겠다. 하고 뭐야 이거? 무슨 모딩이야 이거? 됐다. 자, 이제 싸우러 가보자. 다시. 어디 있을까? 이 정도나 깨끗한 거면은 3층에 있을 확률 높음. 이건가 설마? 야, CQCM이다. CQCM 아니야 이거? 아닌가? 어? 아니네? 아, 어디 있을라나? 뺐다고 이미? 교전은 끝난 거야? 와, 의외로 빨리 뺐다. 아, 그냥 정리하지 말고 그냥 올걸 그랬나? 근데 요즘 샷건 쓰는 애들 개 많다. 이게 다 셋업맨들인가? 얘도 셋업맨인 것 같은데? 아니, 이것도 지금 먹다 말았는데? 어디 진짜 숨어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그냥 내가 지금 정신병 걸린 건가 그냥 지금? 오! 독택 케이스. 이러면 괜찮은데? 근데 독 케이스 요즘 얼마지? 이러면은 샷건 버리고.
그래도 저거라도 본 게 어디야? 어휴, 무겁다. 그래도 75kg farming? 근데 말이 75kg지 아까 뭐 보험 때린 거. 아, 근데 PKP 근데 진짜 지리긴 한다. 굉장히 좋아졌어. 옛날이랑 너무 다른데요? 아니, 이 정도로 됐다고? 너무 신기한데? 탈출구 존버 있는 거 아니야? 있으면 레전드. 술탄 날라면 레전드. 아무튼 없는 것 같네요. 좋았습니다.